자네, 요즘 혹시 손에 힘이 좀 들어가 있진 않나? 관계든 돈이든 자리든 아니면 예전에 나 자신이든 말이야. 놓으면 무너질 것 같아서 조금만 풀어도 큰일 날 것 같아서 자꾸 더 꽉 쥐고 있진 않나? 그래서 오늘은 말이야, 자네에게 왜 붙잡을수록 마음이 먼저 불안해지는지, 그리고 왜 내려놓는 순간 오히려 사람이 단단해지는지 그 이야기를 천천히 해보려 하네. 자네, 이상하지 않나? 분명 지키려고 붙잡고 있는데 마음은 점점 더 불안해진다는 거. 놓치면 끝일 것 같은데 붙잡고 있을수록 잠이 얕아지고 하루가 무겁고 마음이 늘 긴장 상태로 있는 느낌. 그건 말이야, 자네가 약해서가 아니네. 사람은 무언가를 붙잡는 순간부터 이미 잃을까봐 두려워지거든. 자네, 사람이 붙잡는 이유는 단순하네. 잃는 게 무서워서야. 관계가 끊길까봐, 지금의 생활이 무너질까봐, 사람들에게 잊힐까봐 말이야. 특히 말이야, 많이 살아본 사람일수록 더 붙잡게 되네. 왜냐하면 잃어본 경험이 이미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다시 그 상황으로 돌아가기 싫어서 손에 힘이 들어가는 거지. 이건 참 아이러니한 이야기네. 붙잡는다는 건 말이야, 지금 이 상태가 영원하지 않다는 걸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마음속에서는 계속 이런 생각이 돌아다니지. 언제까지 유지될까? 혹시 곧 끝나는 건 아닐까? 이 불안은 붙잡는 손에서 시작해서 마음 전체로 번져가네. 그래서 말이야, 붙잡고 있을수록 사람은 편해질 수가 없네. 노자는 말이야, 사람에게 붙잡지 말라고 한 게 아니네. 붙잡으려는 마음이 사람을 먼저 망친다는 걸 본 거지. 물은 말이야, 쥐려고 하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흐르게 두면 늘 곁에 있지 않나. 인생도 똑같다고 본 거야. 자네, 관계도 마찬가지야. 붙잡아야 유지되는 관계는 이미 균형이 깨진 관계네. 연락을 먼저 안 하면 사라질까봐 불안하고, 맞춰주지 않으면 멀어질까봐 조심하고, 이런 관계는 말이야, 지키고 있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는 거야. 관계는 버티는 순간부터 사람을 지치게 만들지. 자네, 돈도 마찬가지고 자리도 마찬가지네.
잃을까봐 붙잡을수록 마음은 늘 최악을 상상하게 되지. 그래서 돈이 있어도 불안하고 자리가 있어도 편하지 않네. 불안은 부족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집착해서 생긴다는 걸 이 나이가 되면 알게 되지 않나? 이건 조금 아픈 이야기일 수도 있네. 우리는 과거의 나를 붙잡고 있을 때가 많아. 그때의 능력, 그때의 위치, 그때의 인정. 그래서 지금의 나를 계속 과거에 맞추려 하지. 그런데 말이야, 사람은 변하지 않으면 불안해질 수밖에 없네. 과거는 붙잡는 대상이 아니라 지나온 자리일 뿐이야. 자네 내려놓는다고 해서 모든 걸 포기하라는 말은 아니네. 노자가 말한 내려놓음은 힘을 빼는 것이야. 손을 펴는 거지 던져버리는 게 아니야. 전부를 내려놓으려 하지 말고 딱 한 가지만 힘을 빼보게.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확연히 달라지네. 이상하지 않나? 내려놓기 시작하면 오히려 정리가 되네. 사람도 일도 생각도 말이야. 붙잡고 있을 땐 모든 게 중요해 보였는데 손을 조금 풀면 정말 중요한 것만 남게 되지. 이게 바로 균형이네. 자네, 사람 얼굴은 마음을 숨기지 못하네. 붙잡고 사는 사람은 눈에 늘 긴장이 있어. 반면에 내려놓은 사람은 조용하네. 크게 웃지 않아도 크게 말하지 않아도 얼굴에 여유가 남아있지. 그 여유가 사람을 단단하게 만들지. 내려놓으면 말이야, 불안이 갑자기 사라지진 않네. 하지만 이건 분명해. 불안이 더 이상 사람을 끌고 다니지 않게 돼. 불안이 와도 아, 또 왔구나 하고 바라볼 수 있게 되지. 그게 바로 성숙이야. 자네 지금 뭔가를 꽉 붙잡고 있다면 그건 자네가 약해서가 아니네. 열심히 살아왔다는 증거야. 하지만 말이야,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은 나이가 되었네. 자네는 이미 충분히 버텨왔거든. 자네 붙잡을수록 마음은 불안해지고 내려놓을수록 사람은 단단해진다네. 오늘은 전부를 내려놓지 말고 딱 한 가지만 손에 힘을 빼보게. 그 하나가 자네를 지켜줄 거야. 나는 여기까지 말하겠네. 다음에는 내려놓은 사람이 왜 오히려 존중받게 되는지 그 이야기를 자네와 나눠보세.